A동 6층 3번 홀쪽 방재 설비 2단 연동제어기를 초등학생이 17시 한 5분에 강제 동작하여 엘리베이터 쪽에 있는 자동 폐쇄기, 그러니까 자동 샷다, 자동 폐쇄기, 자동 샷다 상단 일부까지만 하강이 됩니다. 그런데 하강된 상태고 경보를 정지하고 또 경보를 정지하고 경보를 정지해야지만은 하고 난 다음에 상하로 하강할 수도 있고 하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동 스위치를 강제로 작동을 시켰고 이 시건 장치를 확인하겠습니다. 반드시 시건 장치를 해야 되고 작동했을 때 문이 열려 있는 상태면은 정지 및 기타 작동하기는 좋은데 일부 다른 외부에서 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시건 장치를 해야 되는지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있는 전원 복구 빨간 스위치를 정지를 버튼을 눌러야지만은 상단 하강된 상태에 있는 것을 상향으로 올릴 수도 있고 하향으로 내릴 수가 있습니다. 중간 상향까지 작동이 되고 상단 쪽에서 멈춥니다. 여기 아까 빨간 적색 버튼을 리셋 시키지 않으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출동해서 기동 스위치를 눌렀던 것을 확인했고, 또 그리고 밑에 우리 CCTV를 확인해 보니까 초등학교 학생이 5시 5분에 이것을 강제 버튼을 누르고 학부형인지 어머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휴대폰을 만지고 있어서 초등학생이 무엇을 만졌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경보음이 울려서 바로 관리실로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올라가죠? 네, 버튼을 누르고 난 다음에 상향으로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향으로 눌렀을 때 밑으로 내려오죠. 예, 또 정지를 하고 난 다음에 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상향, 하향을
동 3번 홀에 지금 현재 엘리베이터 옆에 방재 설비 2단 연동제어기를 우리 초등학생이 실제 기동 스위치 쪽을 눌렀습니다. 그래서 동작이 됐었는데, 현재 이게 연기 감지기 동작하는 경우 또 열 감지기 동작하는 경우 방법이 있는데, 경보음이나 램프가 점등되며 경보음이 작동했습니다. 그리고 경보음이나 램프가 점등되면서 자동 폐쇄기, 자동 셔터 하강 중간 정해진 위치에 정지되며 열감지기 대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감지기가 동작하는 경우 경보음이나 램프가 점등되며 자동 폐쇄기, 자동 셔터 하단까지 완전 하강, 하단 limit 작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조작할 경우 기동 스위치라고 쓰여져 있는 부위를 깨고, 여기 기동 스위치라는 부분을 깨고 기동 스위치를 누르면 감지기가 동작한 경우와 똑같이 작동이 됩니다. 감지기가 아까는 초등학생 이걸 어떻게 이걸 열어서 여기를 했던지 어디에 그 경보음이 울린 상태였고, 또 복구하는 방법은 감지기 해제 시 내부 복구 스위치를 누르면 정상 상태, 경계 상태로 복구되며 셔터를 상단으로 올리면 시스템이 완전 복구됩니다. 그것을 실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동 스위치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작동이 됩니다. 작동이 확인됩니다. 작동이 확인됩니다. 이렇게 이걸 눌렀습니다. 자, 이게 정지가 됐고 복구를 시켰습니다. 다시 정지, 하강에서 왜 멈췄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이것을 자, 정지하고 이것을 복구를 시켰더니 정상 작동이 됩니다. 복구를. 그리고 다시 올리겠습니다. 상향으로 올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수동으로 동작했을 때 기동 스위치라고 써져 있는 이 부위를 깨고 기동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감지기가 동작하는 것처럼 양쪽에 두 개 중에 하나가 동작하는 것처럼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경보 소리가 들리면서 여기서 멈춥니다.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여기서 멈춥니다. 그러면은 이걸 복구를 하고 다시 하향으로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습니다. 자, 정지하고 올리겠습니다. 복구. 이 상태라서 이렇게 지금 테스트를 완벽하게 하고 여기를 테이핑 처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그만 이렇게 잘라서 해야 됩니다. 기동 스위치 이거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임시로 해 두었습니다. 이거 원래 CCTV를 가지고 누가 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